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지난 3월 1일 3.1절 105주년을 맞아 원불교, 개신교, 불교, 천주교 등 4개 종단 종교인들이 경기도 파주시 임진각 평화의 종 앞에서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는 생명평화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3.1운동의 시발점이 종교인으로 구성된 민족대표 33인의 독립선언문 낭독이었듯이 이번 3.1절을 맞아 4대 종단 종교인들이 한반도 평화를 위한 뜻깊은 선언문을 발표한 건데요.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그 전날인 2월 29일부터 경기도 파주시 오두산 통일전망대를 출발해 이번 달 21일 강원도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DMZ 400km를 걷는 기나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오늘로 19일차를 맞게 되는데요. 이 순례 여정에 함께하고 계신 천주교 일산성당 이은형 신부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 3월 1일 4개 종단의 종교인들이 생명평화 선언문을 발표했고요.
예, 예.
그 전날부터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는 DMZ 400km 순례를 시작했죠. 총 22일간의 여정인데 오늘 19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예, 예.
오늘은 어디를 지나셨습니까?
예, 예. 오늘은 그 만해마을에서 진부령을 넘어서 지금 소똥령 마을에 와 있습니다.
예. 자, 하루 20km 정도를 걷는 여정이죠? 예.
그렇죠. 예, 20km 내외. 예.
그 체력 상태는 다들 괜찮으십니까?
예, 다들 건강하게 잘 걷고 있고요. 예, 뭐 큰 문제는 우리 일행 중에는 없습니다.
예. 자, 이 순례의 취지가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면서 우리 종교인들이 한마음으로 걷는 것인데요. 걸으면서 그동안 좀 어떤 생각, 좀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일단 뭐 순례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순례가 단순히 걷는 게 아니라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아픔들을 기억하고 그 아픔들을 치유하기 위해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평화가 얼마만큼 우리에게 소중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생명평화 순례를 4개 종단의 종교인들이 함께한다라는 것도 참 뜻깊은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 종교인들이 다 같이 매일 기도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어떻게 좀 진행이 되는 거예요?
일단 우리 종교인들이 정말 평화라는 어떤 가치를 중심으로 함께 모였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사실 보면 전 세계적인 어떤 분쟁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종교 갈등인데, 그런 종교인들이 함께 평화를 위해서 모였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런 저희들이 함께 순례를 하면서 종단별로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아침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단에서 바치는 기도 형태에 따라서 같이 마음을 모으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기회에 이웃 종교에 대해서 더 알고 또 이웃 종교인들과 더 친해지고 좀 그러셨겠네요.
그렇죠. 서로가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알 수 있는 기회가 됐고, 그 종교가 갖고 있는 어떤 소중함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길 수 있는, 그리고 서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폭도 훨씬 넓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22일간의 전체 일정을 참여하는 우리 종교인들이 있고 중간중간에 종교인들이 참여해서 함께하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지난 15일에는 우리 김주영 천주교 춘천교구장님과 우리 천주교 신자 60여 명이 하루 일정으로 함께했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종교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함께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저희들이 구간 구간마다 전 일정은 함께하지 못하지만 며칠이라도 시간을 내서 참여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하루 일정으로 와서 그날 하루 같이 격려하면서 함께 이 평화순례를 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전체 일정에 참여하는 또 순례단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숙박은 각 종교 시설을 이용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지금까지 또 어떤 곳에서 좀 이렇게 묵으셨습니까?
네, 저희들이 하루 20km 정도 걸으면서 그 지역 내에 있는 뭐 성당이나 교회나 아니면 다른 그 종교 시설들을 찾아서 숙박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주로 뭐 천주교 공소들을 많이 좀 활용을 했고, 또 어떤 뭐 교회 건물에서 머무는 적도 있고, 또 뭐 그런 어떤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일반 숙박시설이나 펜션 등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제 DMZ 길에 있는 또 종교 시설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계시는 분들은 정말 이 순례가 반갑고 참 뜻깊게 이렇게 같은 마음을 보여주시겠어요?
아무래도 저희들 순례 여정에 많은 격려를 보내주고 있고요. 또 반면에 이 DMZ 구간에 있는 접경 지역에 있는 주민들의 그 생각이 늘 우리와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어떤 부분에서는 좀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자, 이제 3일 남았습니다. 남은 일정은 또 이제 어떻게 됩니까?
예.
저희들이 지금 이제 진부령을 넘어서 동해안 쪽으로 가까이 왔으니까요. 남은 일정은 그 고성 쪽으로 가서 바닷길을 따라서 이제 그 고성에 있는 통일전망대 쪽을 향해 이제 걸어가 그 순례하는 그런 일정만 남아 있습니다.
네. 이 DMZ길 400km를 걷는 게 우리 종교인들이 이번이 처음이지 않습니까?
네, 처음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처음이죠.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4대 종단이 함께 모여서 DMZ 길을 걷는 거죠.
예.
예전에 4대강 문제 때문에 종교인들이 함께 순례를 했던 적은 있는데 이 DMZ 구간을 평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걷는 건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정표가 돼서 한국의 평화순례길로 이제 자리 잡는 것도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좀 될 수 있을까요?
사실 저희가 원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요즘 많은 분들이 그 산티아고의 신앙의 길을 함께 참여하는 거를 뭐 많이 하고 있고 또 그런 바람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 산티아고 길 못지않게 DMZ 구간의 이 400km의 어떤 길이 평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고 또 평화라는 가치를 통해서 스스로를 좀 이렇게 풍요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길로 거듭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자, 이 냉전의 기운이 흐르는 이 DMZ 길일 텐데 우리 종교인들의 어떤 평화의 마음으로 그 기운이 이렇게 좀 바뀌어 나갈 수 있기를 좀 바랍니다. 또 이제 전국 곳곳으로 이제 퍼져 나가야 되겠죠.
예.
끝으로 지금 이렇게 종교인들이 한마음으로 순례길을 걷고 계신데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청취자분들께도 그 기운이 좀 느껴질 수 있도록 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요즘에 남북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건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고 또 이런 그 남북의 어떤 적대적인 관계가 우리 삶에 있어서 얼마나 큰 피해를 주고 있는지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남과 북이 서로를 적대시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평화라는 가치를 통해서 함께 손을 부여잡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많은 분들이 평화의 길을 통해서 평화의 소중함을 마음에 간직하고 평화를 위해서 함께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400km가 정말 쉽지 않은 여정일 텐데 22일 동안 예, 정말 이제 이 기나긴 여정 중에서 3일 남았습니다. 예, 남은 기간도 이제 건강관리 잘 하시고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자, DMZ 생명평화 순례에 함께하고 계신 천주교 일산성당 이은형 신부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